여러분, 어제 잠에 들고 나서 아침에 일어나 유튜브를 확인해보니 수많은 후원이 와 있더군요. 후원한다고 영상 만들어주는 거 그만한다고 했잖아요. 저는 이만 갈랍니다. 저를 돈 쪼가리나 준다고 영상이나 만들어주는 그런 사람이 있지요. 암 그렇고 말고요. 돈이 짱이야 질리지가 않아. 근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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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막이니까 기대하면서 후원하지 마십시오.
저는 귀족하겠습니다.
<laughs>
왕은 좀 그렇고 상전으로 한번 모셔보십시오. <laughs>
아니 여러분, 후원해주시는 건 감사한데 후원해주시는 마음이 중요한 거지 금액에 따라서 급을 나눈다는 건 말도 안 됩니다. 난 황제다. 저리 꺼져버려! 미천한 귀족 주제에 황제님이 오시는데 어딜 감히! 농담입니다.
꿀잼.
사실 이런 후원들 하나하나가 다 소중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돈 주는 사람들은 저 사람들인데 왜 나한테 고맙다고 하지? 변태들인가? 역시 우리 빅찌찌 빅고추들의 수준은 남다르구만.
처음 후원해보는데 은근 기대되네.
<laughs> 첫 후원이라니 귀엽군요. 기대를 하니까 배신을 당하는 겁니다. 애초에 믿지 않으면 배신당할 일도 없지요. <coughs> 역시 모닝부터 더빙은 무리였나. 기침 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 당신이요? 죄, 죄송합니다 전하. 급하게 더빙을 하느라 그만. 아 맞다 여러분, 그러고 보니까 할 말이 있는데 영상은 급하게 만들면 안 됩니다. 저번 영상에서 빨리 만든다고 존나 큰 실수를 했단 말이에요. 그랬다가는 저는 의자 대신 변기에 앉아서 용변을 해결하고. 반대로 말했어. 여러분, 저는 변기에서 볼일을 보는 사람입니다. 의자에서 볼일을 보는 사람이 아니에요. 애초에 변기에 앉아서 링겔을 맞으며 영상을 만든다니 이거 자체가 드립이란 말입니다. 링겔값. 아니 미친, 링겔 한 개가 얼만지는 모르겠는데 개당 오백 원이라고 쳐도 링겔 백 개를 맞으면서 영상을 만들라는 소리는 그냥 영상 만드는 생체변기로 만들어버린다는 뜻 아닙니까? 에휴, 영상 열심히 만드니까 글로벌해지기는 했나봐. 나는 신이다 시즌투 기대합니다. D라고 적혀있길래 순간 십만 달러인 줄 알았지 뭐야. 십만 동이었어. 베트남 머니.
私を神様にしてくれるって?
신? 물론 가능하지요. 근데 이 사람은 왜 노비가 되려고 하는 걸까요? 사우디아라비아 노비요? 때깔부터 남다르구만. 오천 원은 왕으로 모시는데 만 원은 어느 정도일까? 다른 만 원 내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 만 원 더 추가할게요. 감사하기는 한데 여기는 식당이 아닙니다. 사장님, 여기 영상 만 원어치 추가요 라고 후원해주셔도 딱히 영상이 막 오마카세처럼 나오지는 않습니다.
나중에 법방하는 거 아니여? 어? 저건 후원도 아닌데 왜 올리셨나요?
그냥 <laughs> 웃기잖아. <laughs>
법방이라니 좀 웃기기는 하네요.
그러게나 말이다. 이미 해봤는데.
<laughs>
잠깐만, 방금 뭐라고요? 시즌 투 go!
시즌 투 영상 다 만들었을 때 이러시면 시즌 쓰리에 넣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아, 누구는 만들어주고 누구는 안 만들어주시겠다.
내가 이래서 후원 리액션 영상 그만 만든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생생한 실시간 방송인 줄 알아. 영상 다 짜놓고 만들고 있는 도중에 후원이 오면 어떡하란 말입니까? <laughs> 봐봐, 영상 만드는 중에 또 들어왔어. 고맙기는 한데 제발 모두 이런 후원은 멈춰주세요. 돈이 아깝단 말입니다.
그러면 후원자들 중 누가 주인공인가요?
이 사람이 주인공하고 싶다니까 시켜주지 뭐. 아니 근데 원래 오늘 올라가는 영상 제목이 돈또 고른 헛소리거든요. 어제 올라간 영상에 스킵 불가 광고를 넣어서 만든 영상인데 그 사이에 후원 리액션 영상 세 개나 만들고 진짜 미쳐버리겠다. 아 씨발, 렌더링 다 해놨는데 또 들어왔어. 영상 다 만들고 렌더링만 벌써 세 번째야. 도대체 어떤 빅지찌 빅고추인지 걸리기만 하면 면상을 탈곡기에 넣어서 완전히 갈아버리겠다. 사랑합니다 형님.